낙상, 넘어지거나 떨어져서 몸을 다치는 것을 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본원 환자 안전사고 이백팔십구 건 중 팔십구 건이 낙상으로 전체 환자 안전사고의 삼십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또한 본원 낙상의 절반 이상이 주 이용 연령인 칠십 대에서 발생했는데요. 낙상에 의한 골절로 반깁스나 통깁스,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낙상 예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병실에서 발생하는 낙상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주변 물건이나 보호자 침대에 걸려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침대 난간을 올리지 않아 떨어지기도 합니다. 떨어진 물건을 줍다가 낙상합니다. 침대 난간을 올라타고 내려오다 낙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병실에서의 낙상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침대에서는 침상 난간을 올려놓습니다. 침대에서 내려올 때는 침대 난간을 내리고 천천히 앉습니다. 발에 잘 맞는 미끄럼 방지 신발을 착용합니다. 침대 바퀴를 고정하고 사용합니다. 주변 물건을 정리하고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상도대 가까운 곳에 둡니다. 떨어진 물건을 주울 때는 보호자나 간호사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침대 난간 위로 내려오는 행위는 하지 않습니다. 필요시 간호사를 호출하여 도움을 받습니다.
야간에는 미등을 사용하여 시야를 확보합니다. 다음은 휠체어나 워커 등 보행 보조기구에 의한 낙상입니다. 휠체어 사용 시 잠금 장치 미사용으로 인해 넘어집니다. 워커도 같습니다. 잠금 장치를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낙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행 보조기구는 어떻게 사용해야 안전할까요? 휠체어는 반드시 잠금 장치를 하고 발받침대를 올리고 사용합니다. 휠체어 사진을 잘 봐두시길 바랍니다. 워커는 잠금 장치를 사용한 후 몸을 밀착합니다. 보행장애가 있는 경우 보행보조기구는 보호자와 함께 사용합니다. 다음은 화장실이나 샤워실에서 발생하는 낙상입니다. 변기에서 일어날 때 다리에 힘이 풀려 넘어집니다. 바닥의 물기로 인해 미끄러져 낙상합니다. 화장실이나 샤워실에서는 어떻게 낙상을 예방할까요? 변기에서 일어날 때는 안전손잡이를 잡은 후 일어납니다. 필요하면 콜벨을 사용하여 간호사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샤워실은 보호자와 함께 이용하고 보행에 도움을 받습니다.
바닥이 미끄러운 경우가 있으니 보행 시 주의합니다. 미끄럼 방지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전보훈병원장 송시현입니다. 지금까지 낙상사고 예방과 관련된 영상물들을 보셨는데 잘 보셨습니까? 아, 보시다시피 병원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에, 침대에서 어, 떨어진다든지 또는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서 병실이나 아, 복도에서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넘어지게 되면은 대퇴골 골절 등으로 인해서 크게 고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환자나 보호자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의료진들과 함께 낙상사고 예방활동과 관련된 주의사항들을 잘 지키셔서 안전사고 없는 대전보훈병원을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디 안전사고 없는 안전한 대전보훈병원에서 잘 치료받으시고 어, 빨리 질병으로부터 회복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보장 넘버원.